그래서 일단은 지급명령 받게 되면은 이의 신청하시고 그리고 개인회생 절차를 검토를 하시면은 효과적으로 좀 대응하실 수 있다. 안녕하세요. 개인회생 길잡이 김훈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채무자분들 지급명령 결정문 받으셨을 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먼저 지급명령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급명령이라고 하면 일단 우리가 돈을 받을 게 있을 때 이거 그냥 강제로 빼들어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민사소송을 통해서 판결문을 얻고 판결문에 기초해서 강제집행을 하게 되는데, 민사소송이라는 게 사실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려요. 요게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돈 한 번 받는 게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하게 내가 받아야 될 게 있다 라는 게 어느 정도 좀 서류를 통해서 입증이 되는 거는 그냥 간단하게 좀 처리를 하자, 서류만 보고 판단을 해보자, 요렇게 해서 진행되는 절차가 지급명령 신청이고요. 지급명령 신청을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별도로 재판이 열리지 않고 채권자가 제출한 서류만 가지고 판사가 검토한 다음에 어 이거 채무자가 돈 줘야 되는 거 맞네 라고 하면은 지급명령 결정을 내보내게 돼요. 그러면은 지급명령 결정문이 이제 확정이 되게 되면은 일반적인 판결문과 동일하게 지급명령 결정문을 가지고서는 채무자의 재산에 대해서 강제집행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급명령이라는 게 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이제 간이한 절차다라고 소개를 드렸는데, 채권자가 제출하는 서류만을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채무자는 이 절차에 들어가서 내 의견을 진술을 할 수가 없어요. 돈을 갚았습니다. 혹은 지금 저쪽에서 주장하는 금액이 너무 많아요. 내가 빌린 거는 이만큼 아닙니다. 이런 어떤 주장을 개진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채권자가 제출한 서류만 가지고 판단을 하고 결정문이 나오고, 그걸 받아본 채무자가 이 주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하게 되면은 그때는 정식 재판 절차로 넘어가게 되고요. 그때부터는 정식적인 민사소송 절차가 진행되게 됩니다. 그러면 채무자분들께서 내가 지급명령 지금 결정을 송달 받았어요 라고 하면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냐. 이제 나는 이제 개인회생 진행을 할 건데 지급명령 지금 받은 상황이다. 뭐 연체가 되고 하면 이제 카드사나 금융기관에서 지급명령 신청부터 하거든요. 그러면은 일단은 이의신청을 통해서 지급명령이 확정되는 것을 막으셔야 돼요. 그래서 송달 받은 날로부터 이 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어, 그 이의신청 절차는 결정문이 이제 송달될 당시에 잘 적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참고하시면 되는데, 사건 번호랑 당사자 명 기재 적고 이 사건에 대해서 저는 이의합니다 라는 그 문구만 적으면은 이의신청서가 그냥 완성이 되는 거고, 그거 접수하면은 민사 본안 소송으로 정식 재판 절차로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일단 확정을 받게 되면 그 지급명령에 기초해서 채무자 재산에 압류를 할 수가 없거든요. 확정이 안 됐으니까. 그러면은 민사소송 절차가 진행되는 기간이 짧게는 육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까지도 가거든요. 그럼 그 기간 동안 어쨌든 채무자는 압류가 돼서 자신의 재산이 강제집행 당하는 거를 조금은 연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그 기간 동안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을 하셔서 개인회생 절차에서 개시결정이 나오게 되면은 진행 중인 민사소송 절차는 소각하로 그냥 종료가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급명령 받게 되면은 이의신청하시고 그리고 개인회생 절차를 검토를 하시면은 효과적으로 좀 대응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내가 지급명령 받았어요. 받았는데 이의신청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확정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압류가 들어와서 곧 재산이 집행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상당히 꽤나 많거든요. 왜 그러냐면 법원에서 서류가 날라오는데 아우 이거 다 그냥 뭔지 모르겠어요. 보기 싫어요. 이렇게 만연히 좀 이제 대응을 하시다 보면은 그냥 그대로 확정이 되고 압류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이 경우에는 일단 개인회생 진행을 하시면서 중지명령을 받게 되면 어, 압류에 기초한 강제집행 절차를 중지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이런 상황에 있다라고 할지라도 너무 뭐 크게 부담감 가지실 필요 없이 사무실에 상담 받아보시면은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방법을 잘 안내를 해줄 테니까 일단은 너무 방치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 요 사실을 아시면은 될 것 같고요. 지급명령 결정에 따라서 확정된 채권도 당연히 개인회생 절차에서 채권자 목록에 집어넣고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구성하고 나아가서 탕감도 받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영상 정리드리면은요, 결론적으로 지급명령이라는 제도 자체는 간이한 민사소송 절차인데, 이 절차를 통해서 채권자가 내 재산에 대해서 강제집행을 시도할 수 있다. 이것을 막기 위해서는 지급명령 결정문을 이제 송달받고 나서 이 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해서 확정되는 것을 막아야 되고, 이후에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면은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요 유사한 상황으로 지금 좀 고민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